루세나 교황님의 기도 네트워크. 2024년 3월 9일 아침기도. 또다시 새로운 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십시오. 오늘 하루도 더 나은 삶을 살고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새로운 기회입니다. 이웃을 섬기는데 생명까지 바치고자 하는 열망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주님께 청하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저에게 당신의 손을 내밀어 제가 가야 할 곳으로 이끌어 주십시오. 당신을 위해 사는 방법을 일러 주십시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루카복음 18장 14절. 오늘 바치는 기도 중에는 겸손의 덕을 청하십시오. 아울러 복음을 위해 더 과감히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능력 주시기를 간구하십시오. 또한 이달의 기도지향인 새로운 순교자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낮기도. 잠시 멈춰서서 교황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오늘날에도 세계 곳곳에 수많은 순교자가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본받아 예수님의 은총으로 자신의 목숨을 바쳐 위대한 사랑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원수까지도 용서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당신은 다른 사람들의 필요에 관해 얼마나 관심을 기울이십니까? 그들에 관해서 들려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마음의 귀를 열어두십시오. 평범한 일상 안에서 단순하면서도 용감한 몸짓으로 그들을 위해 목숨까지 봉헌할 수 있는지 성찰하십시오. 당신이 영적으로 성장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교황님께서 당부하신 이달의 기도지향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녁기도. 지나온 하루의 삶을 되돌아보십시오. 기쁨과 슬픔, 어려웠던 도전과제, 함께한 사람들과 자연 등 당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드리십시오. 하느님께서 베푸신 모든 것에는 의미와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경험한 것들 안에서 느꼈던 하느님의 현존과 사랑을 묵상하십시오. 당신의 하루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난 사순 3주간의 삶을 반성하고 다가올 한 주 동안의 결심뿐만 아니라 당신의 모든 것을 친구 예수님의 손에 맡기십시오.